Tell you the truth. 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 Money, honor, beauty, everything you want. Play with a mask to hide the truth. People treat each other right. People treat each other right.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우리 예서를 사랑하시는 우리 역사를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한국사 전문가가 되고 싶은 미말친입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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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ally 미말친 채널이 강의 영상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자, 이때까지 여러분들에게 강의 영상으로 찾아뵙지 못하고 실망을 안겨드린 점 죄송합니다. 자, 오늘 배워볼 역사, 조선의 건국입니다. 조선의 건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조선은 5학년 때 나오고요. 5학년 교과서에 나오고 조선의 건국이 먼저 나오는데 여기를 사람들이 진짜 어려워하더라고요. 저 처음에 잘 몰랐어요, 여러분들. 건국이라는 것 자체가 복잡하니까 여러분들 좀 어려워할 수 있는데 제 강의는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이번 강의부터 포함된 코너가 있는데 바로 이 오늘의 키워드라는 거거든요. 오늘의 키워드는 여러분들이 이 키워드만 제대로 알고 외우신다면 충분히 이번 강의를 잘 습득을 하셨고 그에 따라서 시험도 잘 칠 수 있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러니까 요것만 제대로 외우고 스토리상 이해만 하신다면은 당연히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조선의 건국 같은 경우는 되게 좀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일단은 두 가지 편으로 나뉩니다. 일단은 네, 급진개혁파와 온건개혁파로 나뉘는데, 급진하면은 약간 뭐가 생각납니까? 그죠? 빨리, 지금 당장 요런 게 생각납니다. 요 급진개혁파에는 누가 있었느냐? 일단은 이성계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신흥무인 세력이 있었고요. 그리고 신진사대부가 있었고요. 요렇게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 누가 있었느냐? 정몽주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권문세족이 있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은 도대체 이성계는 누구며, 뭐 이성계는 조선 건국한 사람, 오케이, 이 정도는 일단 이해를 하겠어. 신흥무인세력, 아, 말 어렵죠. 신진사대부 뭔데? 아, 진짜 정몽주도 뭐 반대한 거 알겠는데 권문세족 머리가 터지지요. 거기다가 지금 여기는 뭐도 있습니까? 급진개혁이 온건개혁파도 있어요. 위화도 회군까지 있어요. 뭐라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죠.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요거를 vs 삼아서 급진개혁이랑 온건개혁파랑 싸웠다고 보시면 되는데, 급진개혁파는 말 그대로 빨리 지금 당장 우리나라를 자주적인 독립의지를 개혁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개혁을 추진한 쪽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를 지금 바꿔야 돼. 이 고려 지금 썩을 대고 썩었어라고 했는데, 이성계는 신흥무인 세력입니다. 신흥무인 세력 안에 이성계가 있고, 이성계 같은 경우는 왕이 이제 저기 가서 우리나라 땅을 정복해라라고 했는데 위화도에 갔다가 군대를 돌려가지고 왕의 말이 거역한 그런 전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왕까지 죽였어요. 그다음 자기 동료 장군까지 죽인 그런 전과도 있고, 위화도 뭔지 아시겠죠? 왕이 시켰다가 위화도까지 가서 다시 돌아온, 이건 교과서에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위화도를 회군을 한 다음에 자기 동료랑 왕까지 죽이고, 그리고 이성계는 누구다? 신흥무인 세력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흥무인 세력은 당시 고려 말에 홍건적이나 많은 그런 침입해오는 사람들을 없애면서 생겨났던 그런 세력, 그런 힘을 가진 그런 무리들이 되겠고요. 그 중에 이성계도 포함이 돼 있었다는 겁니다. 이성계는 우리나라가 개혁이 되길 바랬어요. 신진사대부는 그겁니다. 성리학이라는 그런 학문을 공부하면서, 이 성리학이라는 학문을 공부하면서 이거는 사람의 심리를 꿰뚫어 보기 위해서 만든 학문이거든요. 요런 거를 이제 바탕으로 우리가 이제 개혁을 해야 한다라는 그런 가르침을 받고 신진사대부도 어쩔 수 없이 그런 개혁 의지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성리학을 바탕으로 있었기 때문에 당시 썩을 대로 썩었던 우리나라 고려를 비판하고 불교를 비판하고 탄압하는 그런 정책을 세웠었고, 그런 사람들이 급진개혁파에 들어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성계가 급진이고 신흥무인세력 급진이고 신진사대부 급진, 요렇게만 딱 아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얘네는 뭐겠습니까? 정말로 딱 반대로 들어가면 돼요. 여기에서 상반되는 관계. 이성계는 누굽니까? 신흥무인 세력이면서 급진개혁, 우리나라가 자주적인 그런 개혁을 해야 한다라는 의지를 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몽주라는 사람은 뭐죠? 정말 그냥 싹 반대로 돌리면 됩니다. 우리나라가 자주적 그런 개혁할 필요도 없고 그렇게 빨리 할 필요도 없고 지금 당장 그렇게 막 지금 우리가 그렇게 썩을 대로 썩은 건 아니다. 신하가 어찌하여 두 임금을 섬기겠느냐라는 그런 명분 삼아서 아무것도 지금 개혁을 하자는 그런 개혁이라는 말 자체가 이 사람 사전에 없는 겁니다. 더 이상 이 고려를 바꿀 수는 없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게 정몽주고, 이성계랑 정확히 상반되는 관계라서 VS가 되겠죠. 요거 둘이 엄청나게 극렬 대립을 했고, 급진개혁파라고 하면 이성계가 나오고, 온건개혁파라고 하면 정몽주가 나오고, 이성계라고 하면 정몽주가 나오고, 정몽주라고 하면 이성계가 나오는 이런. 권문세족은 뭐냐? 권문세족은 고려 후기 당시에, 고려 후기에 집안 관직이 높거나 혹은 권력이 있던 그런 집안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요거 둘이서 극렬히 대립을 하고 개혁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인데, 신진사대부는 권문세족이랑 대립을 했죠. 신진사대부가 권문세족한테 있던 토지를 그냥 몰수해버리고 막 그냥 자기들의 기초적인 자본을 마련을 한 상태에서 급진개혁파가 이제 개혁을 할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정몽주랑 이성계의 아들이었던 이방원이랑도 엄청나게 대립을 했었습니다. 이방원이랑 정몽주랑 시 배틀도 했었잖아요. 근심과 하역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대립을 했었던 상황이고, 이 상황에서 이성계는 위화도 회군을 했죠. 군대를 돌리고 왔어요. 그 다음 우왕을 죽이고 그 다음에 최영 장군까지 죽인 상태로 어떻게 하느냐? 지금 바로 올라갈 수는 없어요. 왜? 아직은 나는 장군이니까. 그래서 공명왕이라는 왕을 세워놓고 이 사람들이랑 대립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오늘의 키워드는 다 정리가 됐겠죠. 이렇게 해서 그럼 이방원이랑 얘랑 시 배틀을 쓴 다음에 선죽교라는 다리에서 정몽주가 말 타고 있는데 이방원이 자객들 시켜서 정몽주를 죽이고요. 온건개혁파의 대표적인 인물이 죽었기 때문에 온건개혁파 자체도 파탄이 났고 급진개혁파가 자연스럽게 승리를 하게 됐고 조선이라는 나라가 건국이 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강의를 마쳐봤고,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운데 어떻게 보면 좀 어렵죠. 단어를 외우고 그거에 대해서 이해하고 스토리를 우리가 머릿속에 다 짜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말을 하고 공부를 하고 시험을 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키워드 요거만 제대로 외우시면 됩니다. 키워드 한번 보고 갈게요. 권문세족 뭡니까? 그죠? 고려 후기 당시에 관직이 높거나 권력이 있었던 집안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위화도 회군은 당시 왕이었던 우왕이 우리나라의 그런 토지를 다시 우리가 가지고 와야 된다라는 그런 명령을 했지만 이성계가 위화도에서 다시 군대를 돌려서 우리나라 다시 와서 우왕을 죽이고 최영을 죽인 그 사건이 되겠고, 신진사대부는 성리학을 바탕으로 인간의 심리를 꿰뚫어 보려고 했고, 그리고 급진개혁파로 들어갔으며 자주적인 개혁 의지가 있었고, 우리는 빨리 개혁을 해야 하는데 새로운 왕조를 세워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던 그런 무리들이 되겠습니다. 급진개혁과 온건개혁, 급진개혁은 당연히 개혁을 해야 한다는 거고 온건은 안 해도 된다라는 거죠. 이성계는 위화대군을 일으킨 사람이고, 그리고 급진개혁파의 대표적 인물로서 이방원을 아들로 둔, 그리고 정몽주와 매우 극심한 그런 갈등을 겪었던 사람이 되겠습니다. 정몽주는 반대로 이성계랑 아주 극심한 그런 관계를 맺었었고요. 신흥 무인 세력은 이제 고려 후기에 홍건적이나 많은 사람들이 쳐들어오면서 그 사람들을 없애면서 새롭게 나타나게 된 무인들의 무리와 그런 세력이 되겠습니다. 요렇게만 딱 이해해 주시면 돼요. 요렇게만 제대로 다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강의가 좀 막 많아야 되는데 막 여러 개 써야 되는데 이번 강의는 그냥 대립을 이루어지고 그리고 거기서 어떤 일이 일어났으며 그리고 승자는 어떻게 됐는지 그것만 알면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만 하신다면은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키워드 제대로 외워주시고 그리고 강의를 못 알아들으시는 분은 네, 댓글에 남겨주시고 혹은 다시 한 번 더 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모두 모두 바이!